오늘은 네, 이제 제가 그 전에 영상을 이제 틱톡에서 본 것처럼 이제 편집을 할 수 있고요. 오늘 영상의 주제는 오늘 이만 팔천이 목표는 아니지만, 네, 이만, 이만 칠천구백오십까지는 한번 가보겠습니다. 한번 요번에는 이제, 요번에는 이제, 네, 요즘에 했는데 이랩이 재밌더라고요. 네, 이랩으로 그냥 많이 할 겁니다. 어, 이번에도 레온을 맨날 썼기 때문에 별로 재미가 없으니까 이번에 한번 좀 다른 뜻밖의 캐릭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, 이번 캐릭터는, 음, 어, 뭐가 좋을 것 같냐면, 뭔가 에드거도 좋을 것 같고, 어, 체력 회복이 아닐까 팸이 좋을 것 같기도 한데, 팸은, 네, 팸도 좋긴 한데, 팸은 그렇게 재미없을 것 같고, 네, 바이런을 한번 써보겠습니다. 크로우 대신 바이런이 한번 활약할 수 있을지. 일단 저는 이제 안전빵으로 가기 때문에, 네, 요렇게 갈 겁니다. 네, 티밍 불가 showdown 탑독 추가 모드 가겠습니다. 한번 이제 첫 영상이 이제 편집인, 편집 영상이 첫인, 첫 영상인데 이게, 네, 어떻게 될지는 저도 잘 모릅니다. 아직 편집을 안 해가지고. 네, 일단은 그냥 합니다. 네. 음. 아, 지금 시간을 보면 열한 시 삼십육 분이거든요. 네, 아주 저녁이죠. 그래서 지금 아주 이제 곧 있으면 자야 됩니다. 내일 학교고요. 내일 체육대회입니다. 아, 내일 체육대회 이제 피구인데요. 네, 슬프네요. 저희, 저희 반 진짜 못하거든요. 아무튼 이거 티엠아이 할 시간은 아니고, 네, 이제 빡겜 하겠습니다. 네, 상대방 지금 겁나 지금, 지금 물이 있죠? 네, 지금 상대방 지금 독 맞아서 엄청 아파요. 하지만 저는 어, 지금 그리프가, 아, 저는 그래도 독이기 때문에, 네, 나쁘지 않습니다. 지금 저 지금 사정거리가 길어가지고, 네, 은근 좋아요. 지금 상대방 칼이네요. 네, 좀 투명해가지고 못 봤는데, 네, 요거 한번 이렇게, 와, 비비가 이걸 어부지리를 하네요. 네, 상관없습니다. 사 등이기 때문에 나쁘지 않아요. 쏘쏘합니다, 쏘쏘. 바이런을 한 판만 더 하고 다른 캐릭터를 한번 바꿔보겠습니다. 네, 이번에는, 음, 한번, 이번에도 사 등을 하면 딱 좋을 것 같긴 한데, 아, 이제 사 등 이하로 하면 이제 트로피를 적게 주기 때문에 정말 안 좋습니다. 일단 그래도 이제 그래도 할 수 있는 데까지 해봐야죠. 네.
저녁이어가지고 지금 이제 로딩이 잘 안 되는데 뭐 한번 종료했다가 가보겠습니다. 어, 바로 종료했다가 하니까 열 명이 되네요. 네. 뭔 이게 마법 같은 일인지 모르겠지만 바로 하겠습니다. 저희한테 오히려 좋죠. 네. 이번에도, 와, 이번에도 유령랩 있네요. 저 유령랩을 그 전 영상처럼 좋아한다고는 했는데, 아, 네. 유령랩 재밌긴 해요. 아, 지금 메그 들어왔어요. 망했습니다, 저. 아, 어, 마이너스 설마 십 분, 네. 그 전에 했던 거 그냥 마이너스 됐네요. 네. 그냥 저 그 전에 했던 거 헛수고를 했네요. 네. 아, 일단은 저도 게임 방송을 하지만 저도 이제 플레이 유저기 때문에 존버를 타보겠습니다. 네, 존버요. 이제 존버밖에 하는 게 없죠. 이제 할 게 이제 트로피를 올리려면 존버밖에 할 게 없습니다. 존버 아니면 티밍이에요. 네, 근데 이 티밍이 없기 때문에 이제 티밍이 없기 때문에 이제 이제 존버를 또 이제 해야 돼요. 트로피를 이제 올리려면. 네, 일단은 저 그 전에 졌기 때문에 한번 이번엔 존버를 한번 일 등을 해봐야, 해, 해봐야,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요런 거는 상대를 안 해주는 게 좋습니다. 크로우는 정말 화가 나요. 크로우는 범위 공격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싹 한번 들어가지고요. 그래서 이렇게 한번 싹 봐주면 크로우가 지금 이제 싸울 수 있는 공간이 잘 여차하면 튑니다. 지금 그리프가 있네요. 아, 네. 크로우는 지금 저 대전이군요. 아, 저거 지금 실수 렉으로 터치를 잘못했는데 망했네요. 죽지마 마. 아, 진 에반데요. 네, 진짜 에바 났네요. 아, 진짜 이건 에바입니다. 네. 팔 등? 마이너스 오? 이거 방법은 여러분들이 진짜 재미없어서 안 하려 했는데 트로피를 올리려면 랭커가 낮으면 되죠. 네, 에이아이랑 걸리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올릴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이제 재미없더라도 이제 트로피를 올리, 올릴 수 있기 때문에 저는, 저는 좋습니다. 네, 여러분들도 그렇잖아요. 트로피를 올리려면 랭크 적은 걸로 하면 못하는 애들 만나고 아주 좋아요. 네, 이럴 때만 또 찾는 플레이어가 없어요. 어차피 에이아이인데 왜 찾는 플레이어가 없을까? 정말 궁금하네요. 로딩이 안 되네요. 어, 음, 왜 안 되지? 나갔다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벌써 네 명, 나갔다가 한 번 더 들어오면 다섯 명, 나갔다가 또 들어오면 여섯 명, 나갔다가 또 들어오면 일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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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명, 나갔다가 또 들어오면 여덟 명, 나갔다가 또 들어가면 아홉 명. 네, 이제 여기서 이제 좀, 네, 이제 한 명만 더, 한 명만, 한 명만, 어, 음, 네, 됐네요. 드디어 됐네요. 이번엔 진짜 한 번이라도 이기고 싶습니다. 네, 이번에 설마 살아나. 저는 왜 랭크를 낮은 걸 썼는데 왜 사람이 나오죠? 정말 궁금하네요. 저녁이어서 사람이 나오는지 모르겠네. 저, 아, 낮에는 이제 안 좋은, 그냥 별로 랭크 낮은 걸 쓰면 이제 사람이 안 나오거든요? 왜 이러지? 요거 한번 같이 쓰-, 제가 끌고 올 걸 딱 한번 정해줍니다. 네, 상대방 지금 사람인 것 같아요, 확실히. 네. 지금 저분들 지금 싸우네요. 네, 저분 끌고 와서 너무 아픈데요. 네. 핫도그 한 개 먹어야 됩니다. 이거 핫도그 안 먹으면 지금 너무 불리해요. 일 등을 해야 되는데 지금 파워큐브를 한 개도 안 먹었기 때문에, 네, 지금 제가 하, 이거는 어, 망했네요. 어, 요거는 한번 튀어주고요. 요를 이제 이렇게 터, 튀어주시면 이제, 네, 이렇게 회복도 하, 이제 그립, 그레이가 또 좋은 점이 이제 궁으로 회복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요거 사람 아니네. 진짜 사, 에이아이 아니네요. 절대 에이아이 아닙니다, 이거. 어, 네, 오 등이네요. 오 등도 네, 세 개? 어, 세 개 나쁘지 않아요. 음, 근데 육 엘릭서밖에 안, 육 링크밖에 안 됐는데 왜 에이아이가 안 걸리고 사람이 걸리는 왜 이런 말도 안 되는 일이. 하... 아, 그리고 구독자 만약에 그 전에도 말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만약에 구독자 천 명이 되면 이제 이 닉네임을 보석 주고 바꾸겠습니다. 네, 갬블링한테는, 갬블링님한테는 이제 진짜 이제 팬, 팬으로서 하는 거기 때문에, 네. 그리고, 네. 그리고 이제 만약에 구독자가 만 명이, 그냥 일만 명이 된다. 제가 여러분들이 원하는 캐릭터를 그냥 현질, 아니, 여러분들이 원하는 액수를 제가 상점에서 현질을 할게요. 네.
그리고 스킨, 그걸로 여러분들이 원하는 스킨도 한번 사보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마지막, 이건 안 될 것 같긴 한데 십만 명이 되면 어 이제 다른 영상을 찍을 건데 아마 그 영상에서 다른 게임을 할 건데 그 게임에 있는 아이템을 뿌리겠습니다. 어, 네. 어, 근데 이제 그 영, 그 게임 이름은 일단 비밀이고요. 네. 이제 이거 게임, 이제, 네. 만약에 진짜 백만 명이 된다. 네. 브롤스타즈를 그냥 계정을 팔, 그냥 계정을 이제 저 백만 명 중에 그 구독자 한 명에게 이제 그 선물을 드릴게요. 네. 그리고 이제 세, 이제 백만 명부터 이제 천만 명은 이제 기억도 못 하고요. 네. 백만 명 되면 이제 새로 다시 다른 게임을 하고 할 겁니다. 백만 명이 될 수는 없겠지만 일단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.